연구팀은 이천이 년 심해 열수구에서 발견한 서모코커스 온누리누스 엔에이원이 높은 수소 생산력을 가진 것을 확인하고 생화학적 메커니즘을 밝히는 한편 산업적 활용을 위한 실용화 기술을 지속적으로 개발해왔습니다. 이천십육 년에서 십칠 년 당진제철소 파일럿 플랜트 구축 및 실증에 이어 이천이십 년 본격적인 실용화를 앞둔 데모 플랜트를 구축하기에 이르렀죠. 서모코커스 온누리누스 엔에이원은 지금까지 발견된 생명체 중 최고 수준의 수소 생산력을 지녔습니다. 더욱이 이들의 먹이는 일산화탄소, 개미산, 전분 등으로 발전소나 제철소, 폐기물 처리장 등의 재생자원과 폐자원을 분해해 수소도 생산하고 환경도 정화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죠. 서모코커스 온누리누스 엔에이원의 세포막에는 서로 다른 환원 물질을 흡수하는 수소화 효소가 무려 일곱 가지나 존재해 다양한 방법으로 수소를 생산합니다. 극성이 없는 일산화탄소의 경우 세포막을 투과해 들어와 탈수소화 효소에 의해 물분해 과정으로 이산화탄소와 두 개의 수소이온과 전자로 분리되며 일부 수소이온은 이온 통로를 통해 세포막 외부로 나간 후 다른 이온 통로를 통해 다시 내부로 들어오게 되고 수소화 효소에 의해 수소가스를 생성합니다. 이때 수소이온과 교환되어 외부로 나간 나트륨 이온은 생체에너지 에이티피 생성에 이용되고 생성된 에이티피를 이용하여 고세균이 성장하게 됩니다. 한국 서부발전 태안 석탄가스화 복합발전소 내에 구축된 이백오십 평 규모의 데모 플랜트는 해수저장부, 균주관리부, 반응부, 수소가스 저장부, 부산물 저장부 및 열교환부로 구성됩니다. 최초 해수탱크에서 출발한 해수는 열교환기를 통해 균주의 최적 온도인 팔십 도씨로 가열되어 균주 배양 반응기로 들어가 균주와 혼합되어 반응조로 이동합니다. 발전소에서 나온 일산화탄소 역시 열교환기를 통해 가열된 상태로 반응조에 주입됩니다. 균주의 활동으로 수소가 발생하는 반응조는 내부와 외부에 고온 파이프가 설치되어 전 영역에서 균주가 왕성한 활력을 가질 수 있는 섭씨 팔십 도의 온도를 유지합니다. 한편 균주의 정상적인 생장을 위해선 부생가스 이외에도 해수와 양분의 지속적인 공급이 필요한데 고온의 해수에 이스트를 녹인 용액을 반응조에 주입하여 반응조 내 영양 조건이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생산된 수소가스는 거품 제거 장치 및 냉각기, 응축기를 통해 최종적으로 탱크에 저장됩니다.